아따, 이러고 있을 줄 알았어. 야! 너 지금 우울해갖고 이렇게 불 끄고 있냐? 얼른 있나봐. 내가 맛있는 거 샀어. 빨리 있나봐. 어메메? 아, 있나봐. 내가 진짜 맛있는 아, 진짜 겨우 안 쳤네. 너 밥도 안 먹었지? 기다려봐. 어때요? 내가 니를 위해 갖고 딱 이렇게 갖고 와버렸어. 자, 자자자자자. 자, 먹어보자. 오메. 아따 진짜 왜 울고 그래? 맛있는 치킨 있잖아. 너 진짜 많이 먹어라 내가. 치즈볼. 기분 우울할 때 치즈볼. 이번에는 오메, 이번에도 일이 잘 안 됐다고? 괜찮아. 내 말 진짜 한 번만 들어봐. 너가 지금 딱 눈 감았을 때 롤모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떠올려봐. 떠올렸지? 그 사람은 과연 처음부터 대박을 터뜨려갖고 그렇게 성공했을까? 그치? 아니요. 세상 살면서 실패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단가. 지금 너처럼 그리고 나처럼 우리처럼 다 실패를 또 겪어본 사람들인겨. 아야, 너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얘기 아냐? 일어난 일 후회해도 소용없다 뭐 그런 부정적인 말이잖아. 근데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. 소 잃고 외양간을 고쳐야 또 다른 소를 잃지 않을 것이냐. 맞지라? 누구나 인생의 길을 가면서 넘어지는 것은 당연하고, 거기서 인자 하다 또 내가 넘어져 버렸네. 아, 나는 그러면 안 되는 사람인가? 이러는 사람이랑 어메메? 내가 이것 때문에 넘어졌나? 아닌가? 나 다른 스텝을 걸어볼까? 다른 속도로 걸어볼까? 하면서 일어나는 사람이랑 다시 똑같이 넘어져서 일어났을 때 완전히 갭 차이가 나버리는 것이요. 이렇게 실패 속에서 배움을 얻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인 것이요. 별거 없어. 실패? 그거 나쁜 거 아니다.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요. 자, 너 지금 딱 좋은 타이밍 아니냐? 이번에 잘 안 된 일을 통해 갖고 어메메 또 나는 안 돼버렸다. 난 진짜 안 될 놈인갑다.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딱 한 번만 다르게 생각해보자. 다 자책하지 말고, 오! 내가 이번 일을 통해 갖고 과연 얻는 배움이 뭘까? 이 현상을 통해서 내가 더 생각해봐야 되고 고쳐야 될 점이 뭘까? 그거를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요. 그렇게 먼저 실패 속에서 배움을 한 번만 찾아봐봐. 그리고 그 실패 속 배움을 겁나게 소중하게 여기잖아? 그럼 내가 진짜 100% 장담하는데 너는 진짜 세상에 빛이 될 존재가 될 것이요. 내가 진짜 언제나 응원할게. 파이팅하자! 건배!